케이팝에 이어 이제는 케이보트의 시대. 트렌드를 선도하는 한국의 부정선거. 그런데 워낙 상상조차 하기 힘든 일이다 보니 믿기가 쉽지 않죠. 게다가 언론이 일체 보도하지 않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부정선거를 부정하는 벌레라는 의미의 부부충. 이들은 결정적인 증거를 보여줘도 믿으려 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이들을 위해 부정선거의 무수한 물증 중 열 개를 엄선했습니다.
현실 참여 캐릭터.
까뿌까 까뿌까 까 까까 까까까까까까.
또, 가.
배춧잎 투표지.
사전투표용지는 투표소에서 프린터로 출력되는데요. 총선에선 지역구 투표용지가 출력된 후 녹색의 비례대표 투표용지가 출력되는데 이 두 장의 투표지 인쇄 내용이 겹쳐 찍힌 투표지를 배춧잎 투표지라고 부릅니다. 바로 이런 겁니다. 부부충들은 이미 선관위가 해명까지 했다며 애써 진실을 외면하려고 하지만 선관위의 해명이라고는 사무원이 이렇게 해서 생겨난 일이란 구차한 변명이 전부입니다. 그리고 설령 투표지를 든 사무원의 손이 빨려 들어갔다 치더라도 선관위 매뉴얼에 따라 재발급을 하면 되므로 이런 투표지를 교부할 이유가 없습니다. 또한 비례대표 투표용지의 녹색은 노랑과 파랑이 합쳐져 만들어지는 색깔입니다. 그런데 노랑과 파랑이 따로 찍혀 있다는 것은 노랑과 파랑을 각각 따로 찍었다는 의미지요. 이런 동작으로는 결코 일어날 수 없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여러 차례 인쇄된 글자나 청인, 위아래의 순서가 바뀌어 인쇄된 정당명 등은 이 투표지가 프린터에서 나온 게 아님을 보여줍니다. 무엇보다도 결정적인 것은 먼저 나온 지역구 투표용지가 절단되는 순간 이미 비례대표 투표용지 상단은 출력을 마친 상태이므로 이런 투표지는 절대 나올 수 없다는 점입니다.
십선비.
각기 다른 투표소에서 출력된 사전투표용지들이 동일한 위치에 동일한 인쇄 불량을 나타낸다면 단순한 우연으로 볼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그런 투표지들이 연달아 모여있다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들 투표소에서 출력됐어야 했을 열 장의 투표지에 동일한 위치에 동일한 인쇄 불량이 있고 게다가 열 장이 연속으로 나왔습니다. 선뿐만이 아니라 이런 작은 불량도 동일 위치에 동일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관리관 도장이 다르다는 것은 투표지의 출력 장소도 달라야 한다는 뜻인데 이런 동일한 패턴의 인쇄 불량은 이 투표지들이 가짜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쌍둥이 투표지.
방금 본 십선비와 유사합니다. 이 두 장의 투표지 역시 출생지는 다르지만 동일한 위치에 동일한 두 개의 반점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참고로 이런 얼룩은 사전 투표지를 출력하는 잉크젯 프린터에서는 생길 수 없고 토너를 사용하는 레이저 프린터에서 나타나는 불량 형태입니다.
자석 투표지.
이천이십 년 총선 때부터 이천이십오 년 대선 때까지 빈번히 발견되는 위조 투표지입니다. 유권자는 한 선거에 한 장의 투표지만 교부받으므로 절대 나올 수 없는 현상입니다. 정전기 때문에 붙었다는 선관위의 해명은 잠시 후에 보여드릴 형상기억종이와 더불어 블랙 코미디의 압권입니다.
여백 이상 투표지.
한쪽이 잘린 투표지 가능할까요? 사전투표용지 발급에는 오래전부터 일본 엡손의 라벨 출력용 잉크젯 프린터가 사용되었습니다. 이 프린터에는 용지의 좌우를 견고하게 잡아주는 가이드가 있고 잠금장치도 있습니다. 모든 투표용지의 폭은 일률적으로 백 밀리미터이므로 선관위의 교육용 동영상을 보면 만일을 대비하여 잠금장치를 아예 접착제로 고정시켜 놓은 상태로 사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프린터에서 이런 투표용지가 출력됐다고 주장하는 선관위를 앱소는 당장 고소해야 합니다.
신권 투표지.
대부분의 사람이 접어서 넣은 투표지는 개표장에서 다시 여러 사람의 손을 거칩니다. 그런데 갓 발행된 신권 지폐처럼 빳빳한 투표지는 누가 넣은 걸까요? 선관위 말대로 형상을 기억하는 종이라면 이 접힌 투표지들은 또 뭘까요? 선관위는 관내 사전 투표지의 경우 회송용 봉투에 넣기 때문에 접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기만했지만 봉투보다 더 긴 투표용지를 어떻게 접지 않고 봉투에 넣을 수 있을까요? 게다가 봉투에 넣지 않는 당일 투표용지에서도 이런 신권은 마찬가지로 목격됩니다. 개표장으로 몰래 반입된 위조 투표지인 것입니다.
일장기 투표지.
사무원이 만년도장 찍는 법을 몰라서 한 투표소에서 천장 넘는 투표용지에 이렇게 날인했다는 게 믿어지세요? 선거무효소송에서 소환된 당시 사무원은 이런 투표지를 본 적도 이런 투표지에 도장을 찍은 적도 없다고 증언했습니다.
사라진 투표지 이십 장.
투표록에는 특기사항이 기재됩니다. 경기도 파주 금촌이동 투표록에는 실수로 날인하지 않은 투표용지 이십 장에 대해 사무원이 남긴 기록이 있었으나 선거 무효소송 재검표 때 이런 투표지는 한 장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재검표를 위해 투표함이 통째로 바꿔치기 됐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재단 잔여물.
매끈한 롤 용지에서 프린터로 출력되는 사전투표지에 재단 시 발생하는 이물이 붙어있는 투표지입니다. 선관위는 관외 사전투표지 회송용 봉투 절단 시 발생할 수 있는 일이라고 변명하지만 한 방향으로 투입해서 끝까지 절단되는 절단기의 특성상 절대 발생할 수 없는 현상입니다.
민주당 연속표.
개표를 하게 되면 이렇게 여러 후보의 투표지가 섞여 나오는 게 정상이지요. 그런데 민주당 후보의 표만 연속 나오는 광경이 자주 목격됩니다. 얼마 전 이천이십오 년 대선에서는 삼천 장이 넘게 이재명의 표만 나오기도 했습니다. 선관위 매뉴얼에는 투표지를 개표기에 다시 투입하면 중복으로 카운팅됨으로 그렇게 하지 말라는 빨간색 경고문구까지 있습니다. 그럼 대체 이런 표들의 정체는 뭘까요? 진보 성향인 유권자들은 당일 투표보다는 사전투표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사전투표와 당일 투표 간의 괴리가 발생하는 건 이상한 일이 아니라는 게 부부충들의 일관된 주장이지요. 이천이십사 년 총선 주요 정당의 비례대표 선거 사전투표와 당일 투표의 득표율 비교표입니다. 사전투표 득표가 당일 투표 득표보다 많은 정당은 이 세 개 정당뿐이었습니다. 물론 셋 다 진보 정당이지요. 그런데 역시 진보인 심상정의 녹색정의당과 이낙연의 새로운 미래의 경우 다른 보수 정당과 마찬가지로 당일 투표 득표가 더 많습니다.
진보 유권자 중에도 민주당 지지자 및 조국과 송영길 지지자는 사전투표를 선호하는 반면 심상정과 이낙연 지지자는 당일 투표를 선호하는 걸까요? 이 둘은 부정선거 세력에게 버림을 받았기 때문에 조작의 혜택을 입지 못한 겁니다. 심상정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대선 때 단일화를 거부해 이재명에게 패배를 안긴 괘씸죄에 걸려 버림을 받은 게 아닌가 추측됩니다. 진보로는 더 이상 생존하기 힘들다는 사실을 깨달은 이낙연 역시 얼마 전 대선에서 김굴복을 지지한 바 있지요. 어쨌든 이 둘의 몰락 덕분에 좌파의 사전투표 관련 주장이 기만이었음이 재입증됐습니다. 미국에서 열린 부정선거 기자회견장에서 이재명을 인간살인범이라고 저격한 모스탄 대사에 대해 왜 이재명은 꿀먹은 벙어리일까요? 사기선거는 팩트입니다. 언론에서 다루지 않는 오늘도 사기선거를 외치는 행렬이 끊이지 않습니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동참하세요.